안녕하세요. Trust Us Realty의 꼼꼼하고 일 잘하는 최수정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비즈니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어요. 코인 laundry 비즈니스인데요. 한국말로 표현하면 빨래방이죠. 큰 비즈니스 노하우나 스킬이 필요 없어서 운영하시기 아주 easy하시고요. 처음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도 하실 수 있는 비즈니스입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gas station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가스도 넣고 유동인구가 많습니다. 자, 들어가 보실까요? 네, 지금 가게에 들어왔는데요. 여기는 가게 사이즈가 3,000 정도 돼요. 지금 보시다시피 washer and dryer 기계가 굉장히 많이 있죠. 기계는 지금 사이즈별로 제일 작은 게 20파운드, 제일 큰 거는 80파운드까지 있어요.
기계 어떻게 사용하는 거예요?
빨래를 갖고 오시면 우선 여기 넣어서 뚜껑을 닫으시고요. 여기 세제를 넣고 그 다음에 pay를 하시면 되는데 pay는 코인으로 하셔도 되고 credit card로 하셔도 됩니다.
코인을 어디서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코인은 저기 코인을 바꿔주는 기계가 있어요. 여기에 bill을 넣으시면 여기 동전이 나옵니다.
네.
지금 여기 vending machine이 있죠? 이 vending machine도 지금 selling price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음료수, 이거는 supply를 파는 vending machine, 그리고 여기 스낵을 파는 vending machine도 있습니다.
되게 깔끔한데요, 안에가?
여기 주인분도 이 비즈니스를 하신 적이 없으신 분이신데 1년 반 전에 여기 가게를 사셔서 이 기계를 새로 다 바꾸셨어요. 새 걸로. 그래서 water pipe, water heater도 다 새 걸로 바꾸시고 inside도 renovation을 아주 멋지게 하셔서 지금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최고의 컨디션입니다. 기계가 굉장히 깨끗해 보이죠? 그리고 옛날 기계는 이렇게 credit card도 pay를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요즘 기계는 credit card로 pay를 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빨래가 다 끝나시면 여기 카트에 담아서 여기 드라이기로 이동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드라이어에 넣고 이 드라이어가 끝나면 그 다음에 옆에 가서 빨래를 개시면 돼요. 그 공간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여기도 되게 넓게 잘 해놓으셨네요.
네. 주인분께서 시스템을 자동화로 만들어 놓으셔서 여기 보시다시피 카메라가 있어요. 그래서 가게에 굳이 나오시지 않으셔도 지금 여기서 어떻게 비즈니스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확인이 다 가능하시고요. 손님들이 빨래나 washer를 쓸 때마다 매상이 얼마가 올라가고 있는지 전화로 다 체크가 가능하세요.
되게 편하게 되어 있네요.
네, 맞습니다. 여기 vending machine이 많이 보이는데요.
이거 그럼 다 포함해서 파시는 거예요?
네, 가격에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 vending machine에서 나오는 income은 extra income이에요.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스낵도 이렇게 준비를 해서 판매하고 있고요. 여기 애들도 이렇게 오기 때문에 여기 장난감 스낵도 판매하고 있고,
이제 애들이 엄마 따라서 오니까 이런 거 필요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옷이랑 모자랑 판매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supply 있죠? 이 supply도 extra income 중 하나이니까 본인이 원하시는 더 아이템이 있으면 추가해서 판매도 가능하십니다. 여기 open hour는 7 to 11인데요. 아침 7시부터 11시까지 하고 있어요. 직원분들은 11시에 나오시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에 7시부터 11시까지는 사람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비즈니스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거 문은 누가 열어주는데?
방법이 있죠. <laughs> 전화로 열 수 있어요. 주인분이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어 놔서 전화로 가능하십니다.
닫는 것도 되고.
네. 그리고 매상도 washer나 드라이 쓸 때마다 매상도 올라가는 게 계속 check up을 할 수 있습니다.
핸드폰 하나면 비즈니스 끝나네요.
네, 맞습니다. 이 비즈니스의 장점입니다. 이 비즈니스에 대해서 더 궁금한 사항이나 문의사항이 있으면 언제든 전화 주세요. 지금까지 꼼꼼하고 일 잘하는 최수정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